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태국 치앙마이에 와서 산지 어느덧 육십 일이 되어서요. 저희가 한 달 동안 사용한 비용에 대한 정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하면서 얼마를 썼을까? 한 달 동안 저희는 얼마 썼죠?
이백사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을 썼습니다.
두둥. <laughs> 다른 분들은 다들 막 한 달에 칠십만 원 사용하시고 오십만 원 쓰시고.
맞아. 한 사십, 오십만 원 썼다는 분들도 봤어. 그리고 뭐 다 백만 원 이하로 끊으신 것 같은데 우리 어떻게 이백사십만 원이나 썼죠?
모르겠어요. 저희가 되게 사치스러운 생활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해가 안 돼서 엠제이님이 그렇게 또 엑셀을 잘 다루시거든요. <laughs> 모든 쓴 거를 엑셀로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서 엑셀 잘하는 분들만 쓴다는 피벗 테이블까지 돌려가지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희가 치앙마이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치앙마이에서 살았던 생활의 패턴을 숫자로 나누면은 일이 칠, 그리고 여행이 한 삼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맞나요?
진짜요? <laughs> 제가 보기에 일은 거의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숫자가 나왔죠?
아, 그럼 일이 한 육, 한 여행이 사 정도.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일을 한 칠 정도 하고 여행을 한 삼 정도 하는 그런 생활을 좀 생각을 했는데 맘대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우린 또 노는 걸 너무 좋아해.
음, 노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있다 보니까 일이 한 육, 육이, 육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저희는 단순히 뭐 세계 여행을 하는 게 아니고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또 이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어, 저희가 어떻게 해서 돈을 벌고 여행을 다니면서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지는 다음 시간에 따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일을 하는 편인데 다른 보통 분들처럼 뭐 월요일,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주말에 노는 게 아니고 한국에 있을 때도 그랬고, 어, 지금도 그런데 주말에는 보통 저희는 일단 일을 합니다. 주말엔 일을 하고, 어, 어딜 가도 평일에 좀 사람이 없을 때나 요금이 더 쌀 때, 뭐 시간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정신적으로나 상당히 세이브가 많이 되기 때문에 주말에는 남들 다 놀 때 저희는 열심히 일을 하고 평일에 이제 같이 둘이 어딜 놀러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일하는 날은 아홉 시 정도에 일어나서 한 1시간 정도 버퍼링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버퍼링 하는 시간에 뭘 하냐면 그냥 뭐 침대나, 에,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 이메일을 켜고 이메일이 온 게 있나 확인을 하고, 이메일은 그래도 중요합니다.
빈둥대는 거죠 뭐. <laughs>
제 수입원 중에 가장, 예, 생계가 달린 일이기 때문에 이메일 확인을 하고 세상 만사 돌아가는 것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생계가 달린 일이니까.
그래서 뭐 짤도 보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치앙마이 숙소에 있을 때는 뭐 간단하게 샌드위치나 이런 것들을 종종 해 먹었었는데 그 이후에는 요리를 해서 먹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거의 요리를 안 하고 짐을 싸서 이제 바로 나갑니다. 처음에 저희가 치앙마이에 한 달 반 정도 있었던 콘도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 와이파이가 잘 되는 클럽하우스라고 해서 이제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돼 있는데 거기서 일할 때도 있고, 아니면 치앙마이에 또 이제 좋은 카페들이 많아서 카페에 가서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좀 아침 일찍 움직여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치앙마이 카페들이 저녁 여섯 시쯤 되면은 이제 문 닫는 카페들이 상당히 많아서 저녁 늦게까지 하는 카페가 없거든요.
문을 닫는 데가 많아서.
그래서 저희도 맞춰서 갑니다.
저희가 숙소를 좀 외곽에 잡아서 거의 매일마다 이제 그랩을 불러서 나가면은 아침을 먹건 안 먹건 신기하게 또 밖에 나오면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고 카페에 도착하면은 열한 시 반, 열두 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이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일단 가자마자 커피를 시키고 뭐 중간중간에 좀 당이 땡긴다 싶으면은 뭐 디저트나 아니면은 뭐, 어, 스무디 같은 거를 좀 먹을 때도 있고요.
간식 먹고.
일을 다 하고 나면은 한 일곱 시 정도 되는데 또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저녁을 먹고 그러고 다시 그랩을 불러서 숙소로 돌아가게 되죠. 숙소로 돌아가면 한 여덟 시 정도 되는데 그때 돌아와서는 밀린 일을 좀 더 한다거나 뒹굴댄다거나 집에서 간단하게 맥주를 마신다거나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치앙마이에선 참 생활이 되게 단순했던 것 같아요.
음, 단, 단순했죠.
단조로워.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간단하게 먹고 나가서 점심 먹고 그다음에 커피 마시면서 일하고 저녁 먹고 집에 들어와서 빈둥대거나 잔업하거나.
<clears throat> 거나 잔업하거나.
그치?
예. 생활이 되게 단순한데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상해요. 그 저희가 되게 비싼 식당에서 밥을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
음, 지나다니다가 그냥 현지인분들이 많이 식사하고 계시면 어, 저기 가볼까?
음, 그냥
해서 그냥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음, 음,
현지 식당에서 가서 먹으면 한 그릇에 보통 천오백 원, 천 원?
음.
뭐 비싸봤자 이천 원 이 정도인데.
맞아요. 맞아. 보통 삼십 밧, 사십 밧, 오십 밧 뭐 이 정도인데 그게 뭐 한국 돈으로 하면 비싸봐야 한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왜 우리가 돈을 많이 썼는지 좀 분석을 해보는데 어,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 저희가 되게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한 그릇에 뭐 오십 밧, 뭐 한 이천 원 정도 수준이라고 했는데 근데 태국이 좀 약간 현지식이 싸긴 싼데 양이 좀 약간 적더라고요. 현지인 분들한테는 그게 일 인분 식사가 되는 것 같은데 저희 기준으로는 영 점 육 인분에서 한 칠 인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옛날에 막 보면은 태국 분들이 지나가면서 쟤는 둘이 먹는데 왜 이렇게 많이 먹지?
맞아. 어, 맞아. 두 개가 나왔는데 계속 나오니까.
라는 그런, 어, 어, 그런 눈빛을 보낼 때가 많을 정도로 일단 저희는 일단 많이 먹고요.
<laughs>
또 두 번째 이유는 숙소가 되게 좋은 숙소였는데 한 가지 단점이 상당히 외곽에 있었기 때문에 주변에 큰 쇼핑몰 하나를 제외하고는 뭐 카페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서 택시비를 되게 많이 썼어요. 보통 저희 있는 숙소에서 님만해민이나 산티탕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백 바트에서 한 백이십 바트인데 이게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원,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왕복하다 보니까 택시비도 하루에 만 원꼴 드는데 이것도 무시 못하는 금액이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숙소가 우리 좀 잘못 잡은 거 아닐까? 좋긴 좋은데 아무것도 없고 멀고 그래서 후회를 하긴 했었는데 또 적응되고 나니까 이제 그 안에서 일도 할 수 있고 뭐 수영장도 너무 좋고 나중에 뭐 푸드판다라는 뭐 한국의 배민 같은 주문 어플이 있는데 심지어 약간 배달비도 안 받던지 배달비를 너무 소소하게 받아서 뭐 이십 바트 뭐 한 칠백 원 뭐 이렇게 받아가지고 나중에는 뭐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좀 적응을 많이 했어요.
어, 맞아. 같은? 조금 받아가지고.
근데 이제 뭐 다음에 만약 저희가 숙소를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잡는다면 근처 호텔에서 자던지 하고 직접 가서 딜을 해가지고 하면은 에어비앤비보다 싸게 예, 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하는 것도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수수료 없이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엑셀을 보면은 쇼핑 카테고리에 상당히 많은 금액이 있습니다.
<laughs>
거의 한 백만 원 돈이 있는데 쇼핑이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사실 거의 필요한 물건만 샀기 때문에 스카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에 두를 것들이 필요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산 거였고, 감기가 낫고 나서 이제 좀 약간 안 두르게 됐죠.
스카프 꼭 필요했나요? 몇 번이나 눌렀죠?
음, 맞아요. 저희가 이제, 어, 뭘 사고 나서 나중에 세 가지 카테고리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고 있거든요. 이걸 산 게 이걸 소비한 거냐, 아니면 투자한 거냐, 아니면 낭비한 거냐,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기준은 소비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것들, 뭐 예를 들면은 교통비, 뭐 식비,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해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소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일회용으로 사라지는 것들.
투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걸 삼으로써 나의 생산성을 높여준다든지 더 많은 뭔가 리턴을 내가 받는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투자죠.
그치?
투자는 잘 쓴 거고, 이제 그 이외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제 낭비라고 할 수 있겠죠.
맞. 안 썼으면 더 좋았을 것들.
음, 맞아요. 지금 이 쇼핑 카테고리를 보면은 거의 이제 투자 개념이 제가 봤을 땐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쵸?
그런가요? 관점의 차이가 있는데 자긴 자기한테 너무 제너러스해.
음. 음, 일단 쇼핑이 그 상당히 좀 많았는데 여기에서 이게 한 백만 원이 빠지면은 금액이 상당히 내려가요. 저희가 이 금액 산정한 게 두 달 동안 지금 오백만 원을 사백구십만 원을 쓴 거고, 한 달로 나누다 보니까 지금 한 달에 한 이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나온 게 된 건데, 여기서 이제 뭐 쇼핑을 또 오십만 원 정도 빼고 나면 한 달에 이제 백구십오만 원으로 평단가가 확 내려가죠.
근데 백구십오만 원이어도 일단 아직도 다른 분들에 비하면 많긴 많은 거잖아요.
맞아요. 처음에 나눠준 거는 그냥 진짜 있는 그대로 쇼핑이라든지 숙박이라든지 교통, 뭐 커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보이는 대로 되게 단순하게 나누는데, 이거를 조금 이제 어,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나누신 거죠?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먹고 자고 타는 것, 교통비 이렇게 세 가지는 어쩔 수 없이 수반이 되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세 가지는 카테고리를 따로 나눴어요. 그 외의 것들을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로 낭비, 소비, 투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봤습니다.
이렇게 만드는데 그럼 시간은 한 어느 정도 걸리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를 썼는지 매일매일 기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기도 매일 쓰다 보면은 하루에 오 분씩이면 쓰는데 어느 순간에 밀려버리면 과거에 내가 얼마 썼지를 다 이제 막 카드 명세서 보고 다 찾아서 써야 되니까 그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긴 하는데, 저는 중간에 잠깐 안 하다가 한번 호되게 당하고 나서부터는 거의 매일매일 쓸 때마다 얼마 썼는지를 기재를 하기 때문에 음.
음. 음. 뭐 사실 하루에 얼마 썼는지는 뭐 오 분만 생각하면은 바로 나오는 것들이니까 그 로우 데이터로 그냥 해가지고 나중에 뭐 테이블 작업하는 건 그렇게 오래 안 걸리나?
맞아, 맞아. 그렇죠. 피벗 작업하는 거는 뭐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어가지고
음, 나중에 이런 엑셀 컨텐츠도 한번 가실 건가요?
그 정도 수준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아, 여행자를 위한 엑셀 컨텐츠 나중에 한번 가시죠.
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두 달 동안 저희는 한 사백구십만 원을 썼고요. 사백구십만 원을 한 달로 나누다 보니까 이백사십오만 원 정도를 쓴 거고, 저희가 정말 생활비로 쓴 거는 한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썼는데, 어, 이백만 원 쓴 거는 저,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십오만 원?
일단은 저희 숙소 같은 경우에도 뭐 치앙마이에서 거의 뭐 최고급에 속하는 가격대의 어, 콘도에서 있었고, 뭐 수영장, 헬스클럽, 신축 콘도였기 때문에, 그리고 뭐 매일 편하게 택시 타고 다녔고, 한 번씩 뭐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 먹기도 하고.
콘도에서 있었고. 그러니까 저희는 어차피 치앙마이에서 돈을 아끼려고 있는다기보다는 그냥 생활을 한 거였기 때문에 그냥 한국에서 있었던 것처럼 평소에는 뭐 주변 식당들에서 먹지만 그래도 가끔 기분 낼 때는 뭐 좋은 레스토랑 가서도 먹고 호텔 같은 데 바에 가서 술도 마시기도 하고 그냥 생활을 한 거였기 때문에 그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 비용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좋은데, 음. 충분히 어, 저는 나쁘지 않은 비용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희가 쓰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지 않다는 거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훌륭한 두 달간의 삶이었다라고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저희는 지금 빠이에 있는데, 원래는 저희가 이제 한 두 달 정도에서 태국 있다가 미얀마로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빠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조금 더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빠이에서 좀 있다가 미얀마를 갔다가 그 이후에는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계획을 짜도 어, 항상 뭐 좋은 데가 있으면 더 있고 싶고 뭐 또 새로운 데 가고 싶은 데는 계속 생기기 때문에 계획을 짜는 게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항상 짜도 맞아.
그래가지고 예전처럼 이제 좀 계획을 덜 짜고 움직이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다음엔 또 이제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한달살기 비용 정산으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